저는 윤석열이 지난 2022년 대선 과정에 나올 때 손에 왕자를 쓴 걸 보고 깜짝 놀랐었는데, 지금 시점에 봤을 때 윤석열이 군주를 평가할 때 성군, 현군, 폭군, 암군 이렇게 분류를 하는데, 우리 총리님께서는 윤석열을 지금 볼 때 어떤 군주에 포함된다고 보십니까?
국민들께서 다 판단하신 것 같습니다.
저는 암군이자 어리석은 혼군이자 폭군으로 봅니다. 맹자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인의를 해친 왕은 잔적에 불과하다. 인간적 도리를 하지 않은 왕은 흉포한 도둑에 불과하다고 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그 맹자가 그래서 민심을 잃고 폭정을 일삼은 왕은 축출하고 방벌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동양 정치 사상의 근본입니다. 폭군 방벌론이라고 하시죠. 알고 계십니까, 의원님?
네.
그런 측면에서 윤석열은 방벌됐고 축출됐다 이렇게 평가해도 되겠습니까?
동서양을 막론하고 국민의 뜻을 거스르면 무너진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의 국정을 보면 술에 취해 있었다라는 것이 드러나고 있죠.
그런 이야기를 저도 들었습니다.
은나라가 망하고 주나라가 펼쳤을 때 주문왕이 나라를 건립하는 천명을 어디서 받았느냐? 그게 이제 서경에 나옵니다. 그 고전에 술독에 빠지지 않았으므로 주문왕이 천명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윤석열은 술독에 빠진 거 아닙니까?
그런 경험을 하신 분들이 많이 말씀을 하신다는 걸 들었는데 제가 직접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서양 정치 사상의 가장 근본은 공화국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공화국을 위협하는 인물은 축출했죠. 그거를 도편 추방제라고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탄핵은 도편 추방제의 하나의 일환이다 이렇게 평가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해석하기 나름이라고 봅니다.
그 논어에도 보면요, 군군 신신 부부 자자라는 문구가 나옵니다. 임금은 임금다워야 신하가 신하답다. 잘 알고 계시죠? 근데 폭군의 가장 근본적 특징이 뭐냐면 임금이 임금답지 않아도 신하는 신하다워야 된다 라고 하는 논리를 펴니다. 윤석열은 임금이 임금답지 않았고 대통령이 대통령답지 않은 그런 모습 속에서 백성들, 국민들에게만 그 정당한 권리를 의무를 요구한 자가 윤석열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에 대해서는 역사, 동서양을 막론하고 방벌, 축출 되는 것이 마땅했고 탄핵은 정당했다. 이렇게 평가 내릴 수 있겠습니까?
네, 임금이라는 설정이 가능하지 않은 시대에 임금적인 방식으로 생각을 한 것이 시대착오의 원인이었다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왕자를 섰고 12월 3일은 결국 윤석열이 영구집권, 내란을 통해서 전체주의를 모색한 거 아니냐, 파시즘을 모색한 것이 아니냐, 그것이 드러나고 있습니다.